안녕하세요. 순금촛대TV 유재구입니다. 오늘이 8월 22일이니까 처서입니다. 오늘이. 처서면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한 바람이 이렇게 부는 거죠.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는 그런 절기니까요. 한 10여 년 전만 해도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했었어요. 근데 이게 지구온난화가 되면서 올해는 8월 말까지 좀 또 덥지 않을까 좀 이렇게 봐집니다. 아무튼 건강 항상 유의하시고요. 오늘 오다가 그 차 유리창 밖으로 고추잠자리 두 마리를 이렇게 봤어요. 같이 어울리는. 그걸 보면서 가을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오고 있구나 이런 걸 느꼈는데, 올여름 참 더웠습니다. 더웠는데 그 더위보다 더 힘들었던 건 그 무도한 상황, 그 부분이 국민들이 더 힘들으셨을 것 같아요. 폭염보다. 참 안타깝고 속상한 그런 마음입니다. 자꾸 뭐 전화도 오고 문자도 와서 <laughs> 제가 페이스북을 보다 보니까 작년도 7월 30일 날 586 우리는 누구인가 이런 글을 올렸어요. 저 586 세대입니다. 그 작년 7월 말이면 정치권에서 586 민주화 세력은 이제 정치권에서 퇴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이슈가 좀 이렇게 좀 많이 거론이 됐던 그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기록을 좀 해놔야겠다 해서 쓴 건데, 한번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586 우리는 누구인가? 정치 시장을 개척했으나 정치 시장을 개혁 못한 중소벤처기업과 다를 바 없다. 1세대 군부 독재 시대에 태어나 2세대 군부 독재 시대에 대학 다니고 이제 나이 60에 이르러 3세대 검찰 독재에 무참히 짓밟히며 자신 하나 지키지 못하고 영아의 대기 순번 기다리는 우리.
변화 추구, 투사, 민주화, 강한 정체성, 그리고 새로운 질서를 바라지 않았나. 그래서 얻은 게 더 큰 아파트, 더 큰 차, 땅덩어리, 곳곳에 높은 자리. 그렇게 원했고 따랐던 참다운 지도자는 미안해하지 말라는 말 남기고 외롭고 비참하게 홀로 가버렸는데 다선의 중진이 되고 당대표도 하고 도지사도 하고 원내대표도 하고 장관도 했는데 검사가 그렇게 무섭나? 캐비넷이 두렵나? 나라가 바로 서지 못하고 가는 방향이 잘못됐으면 바른 소리를 내야 하는 거 아닌가? 흘러내린 눈물이 핏물처럼 뜨거웠던 의지와 집념은 다 어디로 갔는가? 지금 무엇이 달라졌나? 내가 하면 다 바꿀 수 있다고 자신했는데 또 갈라져 내가 원조요 하고 정당 만들고 왜 국민을 바라보지 않나? 금배지가 그렇게 중요한가? 우리는 반성해야 하고 다시 일어나 국민을 하나 되게 해야 할 책임이 있다. 책임이 아니라 우리를 따라주신 국민의 빚이 있다. 물러나도 뿌린 씨앗은 거두고 가야 한다. 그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이다. 이렇게 제가 말을 맺었는데요. 지금도 이때 마음하고 특별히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 썸네일로 페이스북에 이렇게 해서 올렸는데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 저희보다 3년 위로 제가 알고 있는데 같은 세대라고 이렇게 봐도 그렇게 무관하진 않잖아요. 근데 하시는 거 보면 제일 속상하고 서운한 게 뭐냐면 국민들한테는 인색해요. 인색하시고 해외 나라나 외국에는 그렇게 관대하시고 포용적이셔요. 아, 그거는 국민들한테 좀 지나치게 얘기하면 잔인하신 거예요. 많이 속상하죠. 우리나라가 뭐 GDP로 12위 갔다 15위까지 지금은 떨어졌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먹고 살 만큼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정권을 받으신 거 아니에요. 받으셨는데 권리에만 충실하시고 의무에는 충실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 속상하죠, 정말. 의무에 충실하고 권리에는 좀 인색하신 게 맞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국민한테 관대하고 외국과 해외 나라하고는 외교적으로 실리를 추구하면서 이렇게 대외 정책을 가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 못 잡아 죽여서 뭐 문제 있어요? 국민들 안고 가야죠. 국민 없이 대통령 있습니까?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어요? 나홀로 대통령 있습니까? 아, 기저를 좀 바꾸시라. 국민을 중앙에 주체해 놓고 모든 걸 판단을 하시면 크게 빗나갈 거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다시 돌아와서 586 <laughs> 민주화해서 세대교체하고 혼자 민주화한 건 아니죠. 국민들이 같이 시내 나와서 아스팔트에 나와서 같이 협조했기 때문에 그 민주화 이런 거 아닙니까? 586 혼자 한 거 아니에요. 같이 한 거 아니에요. 국민들하고. 민주화해서 새로운 대한민국 가자. 그렇게 열은 거에, 새 시대를 열은 거에는 동참을 한 건 맞아요. 586 세대가. 그렇지만 정치권을 지배했다. 국무총리하고 대통령 빼놓고는 다 했다고 봐요. 민주화 세력은. 그 당시에 586 세대를 이끌었던 지도자층, 송영길 대표나 우상호 전 의원, 김민석 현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임종석 전 비서실장, 대표적인 그 운동권 지도층이었잖아요. 올라할 만큼 했죠. 제가 아까 여기 저 페이스북에 올렸듯이 다선 중진 되셨고 당대표 송영길 대표 하셨고 장관도 하고 원내대표도 하고 도지사도 하고 원희룡 장관 제주도지사도 하셨잖아요. 해볼 거는 고위층 다 해보셨잖아요. 큰 땅덩어리도 가져보시고 큰 차도 갖고 계시고 곳곳에 높은 자리에 있으시고 더 큰 아파트로 다 이동도 하셨고. 그러니까 지금 72년생 X세대한테 이제 물러나라 이런 말 듣는 거 아니에요. 그 말 듣는 이유가 뭐예요? 제 생각에는 민주화를 하신 거에 대해서는 부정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양극화를 심화시켰고 해결을 안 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책임은 분명히 져야 된다. 물론 양극화가 80년대부터 양극화가 이렇게 시작된 건 아니죠. 1960년대 월남 파병 가셔가지고 우리 윗세대 돈 벌어 오셨잖아요. 그리고 60년대, 70년대 중반까지 공돌이 공순이 하셔가지고 엄마 아버지 다 우리 대학 보내신 거 아니에요. 그분들 공돌이 공순이 해가지고 뭐 지금 기득권 됐습니까? 그분들이 기득권이 된 거 아니에요. 엄밀히 말해서. 그분들 다 저소득층에 있어요. 일반 서민이고 그냥 하루 세끼 먹고 살기 바쁘신 분들이야. 주운 글씨를 남은 건 공돌이 공순이밖에 더 있어요. 그분들한테 국가가 해준 게 뭐 있습니까? 최저하, 최저 20, 30%의 저소득층이라고 하는 새로운 주운 글씨 준 거 이외에 더 있습니까? 국가가? 그리고 그 후대들한테 대물림하고 있잖아. 그거 해결 안 해주고 있잖아요, 국가가. 그 586 고위층에 있었던 송영길 대표, 임종석 비서실장, 원희룡 장관, 이인영 전 통일부 장관 뭐 하신 건데요? 나름 정치 배우는 과도기도 있었을 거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물론 할 수 있다고 봐요. 하지만 20년, 25년 동안 정치권에 있으면서 정말 해결해야 될 건 해결하지 않았다.
이 양극화 해결 왜 안 하셨습니까? 오히려 더 가속화시킨 거. 이 부분에 대한 책임은 본인들이 뿌린 씨앗 본인들이 거두고 퇴장하더라도 퇴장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72년생 X세대 누구요? 허은아 개혁신당 대표, 이언주 최고위원, 한동훈 지금 국민의힘 당대표, 고민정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분들이 72년생 X세대 아니에요. 윤희숙 전 의원은 75년생이시던가? 아무튼 이분들보다는 좀 3, 4년 위로인 거 제가 알고 있는데, 이 X세대가 지금은 정치의 그 핵심 세대로 이렇게 들어서고 있잖아요. 그 X세대한테 그런 말 들어도 싸다. 양극화 해결하지 못한 부분 이제 못하니까 퇴장하세요. 이 양극화는 사실 누구의 어떤 세대의 책임은 아니에요. 박정희 대통령이 산업화하면서 차관으로 물론 돈이 없으니까 또 하신 부분도 있고, 대기업 위주로 수출 드라이브 정책으로 부존자원 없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또 이승만 전 대통령이 자리를 잡으면서 친일 세력이, 기득권이 있던 친일 세력이 이렇게 자리 잡고 청산하지 않은 이런 복합적인 부분이 합쳐져 가지고 이게 지속적으로 기득권으로 남아서 양극화가 된 거 아닙니까? 거기에 덧붙여서 1980년대에 주가 오르고, 제가 88년도에 증권회사 입문했는데 입문하고 나서 1년 반 있다 1000포인트 찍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깡통부자 나오기 시작했는데 90년 4월 1일 날 1000포인트가 다시 무너졌죠. 그러고 나서 세 번의 부동산이 올랐잖아요. 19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 부동산이 세 번 이렇게 크게 오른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 자산 양극화가 또 생기고, 소득 양극화에서 자산 양극화로. 자산 양극화 이거 해결하셔야 될 책임이 있어요. 586은. 그리고 X세대 너무 586 같아. 다 몰아붙이면 또 안 돼. 본인들도 한번 스스로 자기를 봐야지. 청소년기에 우리나라가 최대 호황을 누릴 시기에 청소년기 보냈잖아요. X세대는. 부러움 없이 자란 세대야.
그러니까 이 가난이나 어려움을 겪어보지 못한 세대란 말이지. 물론 1999년도 IMF가 오면서 그 아버지들이 이렇게 부도나가지고 어려움을 겪었을 가정도 있을 거라고는 봐요. 그렇지만 청소년기 상당히 부유하게 보낸 세대가 X세대다. 너무 몰아붙이지 마라, 586한테. 그러면 그 지는 애한테 너무 그거 막 몰아붙이면 참 그거 참 회한이 이렇게 들게 돼요. 내가 뭐 했나? 이러려고 정치했나? 이런 마음도 들게 돼요. 보내는 사람한테는 존중과 감사했습니다 하는 마음도 있어야 돼요. 뜨는 애한테는 열정과 패기가 필요한 거고, 기회를 줘라. 명예롭게 퇴진할. 그리고 586에 지금 계시는 분들과 다시 정치를 또 꿈꾸시는 586은 책임감 있게 이 양극화에 대한 부분은 풀지 않고는 우리나라 분열, 이 경제적 양극화 이외에 이념의 양극화, 진영의 양극화, 이거 해결 안 돼요. 저는 복지와 조세로 양극화를 해결하려고 하지만 이거 갖고는 안 된다. 새로운 경제 논리가, 우리나라에 맞는 경제 논리가 새롭게 나와야 된다. 그런 부분들을 머리를 맞대고 정책을 제안하시고 하시라는 거죠. 아무튼 X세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혁신당 허은아 대표님, 이언주 최고위원님, 고민정 의원님, 이인영 전, 지금 의원이신가요? 전 의원이신가요? 정확히 제가 모르겠네요. 의원님, 임종석 전 비서실장, 또 김민석 더불어민주당 수석 최고위원, 책임도 있고 해야 될 의무도 있다. 지금은 권리를 주장하는 것보다 의무에 충실할 때다. 586. 이런 말씀 드리고요. 72년생 X세대를 대표하시는 지금 말씀드렸던 분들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논쟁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대통령님은 국민들한테 인색하지 말고 국민들 안 이렇게 껴안으시고 외국에 인색하라는 게 아니에요. 포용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실리적인 국익을 우선하는, 국민을 우선하는 외교를 하시라. 인기 외교 하지 마시고, 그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